계란 프라이 할 때 가끔 기름이 마구 튀어 당황스러웠던 경험 있으신가요? 쉽게 해결하는 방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Let's go! 첫째, 팬 온도 조절. 기름이 펄펄 끓을 정도로 뜨거우면 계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기름이 튑니다. 중불 약 160에서 180도에서 시작하세요. 팬에 물방울 떨어뜨려 튀지 않고 스르륵 증발하면 적당한 온도예요. 둘째, 계란 온도 관리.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계란은 팬에 닿자마자 급격한 온도차로 기름을 튀게 해요. 2020년 요리 과학 연구에서도 상온 계란이 튀김을 줄인다고 나왔죠. 계란은 10분 정도 미리 꺼내둬요. 셋째, 기름량 줄이기. 기름이 많으면 계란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더 세게 튑니다. 팬 바닥에 얇게 깔릴 정도로만 약 1티스푼이면 충분해요. 올리브오일이나 버터도 좋아요. 넷째, 뚜껑의 마법. 팬의 뚜껑을 살짝 덮으면 튀는 기름을 잡고 수증기를 조절해요. 단, 완전히 덮으면 계란이 쪄지니 살짝 열어둬야 노른자 촉촉함 유지. 마지막 팁! 소금 한 꼬집을 팬에 뿌리면 기름튀임이 줄어들어요. 소금이 수분을 흡수해 계란의 급격한 반응을 막아주죠. 이건 요리사들 사이에서 전해지는 꿀팁이에요. 이 방법들로 내일 아침 메뉴는 기름 튀는 스트레스 없이 완벽한 계란 프라이. 여러분의 비법은 뭐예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